안녕하십니까, 바로세움입니다. 원래 오늘은 다른 방송을 준비했었는데 아, 방송 준비 중에 애국당의 테러 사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자세한 내막은 아직 저도 파악이 안 된 상태지만 이십 대인지 삼십 대인지 알, 알지 못할 그런 테러범이 조원진 의원 입에 폭탄을 터뜨리겠다, 뭐 이런 협박 편지와 함께 사제폭탄이 발견됐던 모양입니다. 사건은 믿을 수 없지만 어쨌든 경찰이 이어져 갈 것이고, 제가 그 변호사가 벌써 선임이 돼서 변호사가 움직이고 있다 이 얘기를 듣고 찾아보니까 사, 법무법인 향법이라는 단체더라고요. 이게 굉장히 위험한 단체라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려고 긴급하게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화면 보시죠. 향법이 수임했던 사건들입니다. 기본적으로 정신대 대책협의회 정대협에서 발생하는 모든 사건들, 그리고 통진당 해산에 대한 것들, 김선동이 최루탄 터뜨린 사건, 그다음에 일심의 간첩단 사건, 신은미 종북 콘서트, 그다음에 평택 범대위 미군부대 확장 저지 범대위 사건을 다 역임을 했습니다. 이게 간단한 것들만 굵게 굵게 추려 있는 상황이고요. 먼저 변호사들을 소개하는 걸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대표 변호사는 심재환입니다. 이정희 남편이고 여러 번 언급했기 때문에 또 워낙 유명한 종북이라 잘 아실 겁니다. 칼기 폭파가 아직도 조작이라고 우기는 그런 종북이죠. 그 다음으로 같은 사법연수원 동기인데 이재화입니다. 민변 사법위원장 출신이고 민변 회장 후보로도 선, 출마를 했었던 사람입니다. 우리법 연구회입니다. 통진당 쪽이냐 민주당, 민주당 쪽이냐 이런 걸 따지기 전에 종북인 건 분명합니다. 다음으로 권정호 변호사입니다. 전 미군문제연구위원회 연-, 위원장이고요. 미군문제연구위원회가 민변 소속의 그런 위원회가 따로 있습니다. 각 사안별로 뭐 통일위원회 뭐 이런 여러 가지 위원회가 있는데 거기에 특별히 미군문제연구위원회 위원장이면 뭐 반미를 확실하게 외치는 사람이죠. 그다음에 범민련, 이적단체 범민련을 변호했었고요. 지하 간첩단 사건 담임을 했었습니다. 그 다음 황정화입니다. 자, 아람의 사건을 변호했었는데 아람의 사건은 나중에 저희가 방송으로 준비할 겁니다. 지난번 방송, 방송에서도 언급했던 박혜전, 아람의 사건의 주역입니다. 전두환은 살인마다 뭐 이런 유인물을 뿌려가지고 했던 그런 간첩단 사건인데요.
지금 사람일보라는 찌라시를 운영하면서 민족통신 노길남하고도 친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석기 내란음모 사건도 변호를 했었고, 지금은 가습기 살, 피해자 그 살균 변호를 이끌고 있는 거의 단, 대표 변호사입니다. 간첩 송두율도 변호를 했었으며, 아, 송두율에 대해서도 따로 한 편을 올려야 될 정도로 거물급 간첩입니다. 그 간첩을 변호했었고, 아직도 무슨 통일인사처럼 해가지고 해외 민주인사로 포장을 해서 계속 입국을 시키려고 하는데 아직은 입국이 안 되고 있습니다만 조만간 입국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남편이 김승교입니다. 김승교는 맨 마지막에 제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다음 변호사가 김유정입니다. 지난번에도 언급드렸었죠. 서울시 공무원 간첩 유우성 변호를 했던 민변 소속의 변호사입니다. 여긴 전체가 다 민변 소속입니다. 그 다음은 하주희, 지금 민변 미군문제연구소 위원장이고요. 사드 배치 전국행동 소속, 그러니까 사드 배치 전국행동 그러면 전국적인 조직적으로 단체를 만들어서 그 단체들끼리 사드 배치를 반대하자, 뭐 그런 데입니다. 거기에는 전국연합 같은 그런 이적단체도 들어가 있고, 뭐 범민련도 들어가 있고, 육일오 남측위원회도 들어가 있고, 다 이적단체들 출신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렇지 않고 해서야 뭐 사드 배치를 반대할 일이 있겠습니까? 평통사도 들어가 있고, 어쨌든 거기에 소속돼서 거기서 일어나는 국보법이라든지 모든 사건들을 변호하는 그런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뭐 더군다나 미군 대사관 앞에서, 미 대사관 앞에서 사드 배치 반대한다고 일 인 시위를 하다가 행동이 너무 과격해서 경찰에 끌려 나오게 됐던 특이한 이력의 소유자입니다. 종북이라 그러면 뭐 특이할 것도 없겠지만, 아, 그 다음 김종귀입니다. 미군 문제연구원 연, 연구소위원회 간사 출신이고요. 신은미하고 통, 통진당의 황선 변호했던 종북 콘서트에 관련된 인원들을 변호했던 변호사입니다. 그리고 지금 민중당 당대표로 있죠? 김종호, 통진당 출신의 김종호 의원을 변호했던 사람입니다. 그 다음 변호사는 오현정입니다. 아, 유명하죠? 백남기 사건 변호했던 사람이고요. 박근혜 정권 퇴진 및 헌정질서 회복을 위한 특별위원회 소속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뭐 여기저기 제이티비씨에도 나가고 뭐 티비에도 자주 얼굴을 내비치는 그런 종북입니다.
이것들이 헌정질서를 어지럽히면서 어떤 헌정질서를 회복한다는지 전 도저히 이해는 안 갑니다만, 그 다음 변호사는 오민애입니다. 한국군에 의한 베트남 학살사건위원회 소속입니다. 그러니까 한국군이 미군에 소속돼서 자유를 지키러 자유월남을 지키기 위해서 파병해서 거기서 전쟁 중에 월, 베트공이 한국군을 피해준 게 아니라 한국군이 베트남 민간인이든 군인이든 학살을 했다고 그런 걸 밝히러 다니는 <laughs> 인간입니다. 참. 아, 그리고 북한 종업원 집단 탈북도 변호했습니다. 자, 열세 명이란 종업원이 집단으로 북한에서 탈북을 했는데 자의에 의한 것이 아니라 국정원이 억지로 데리고 왔다. 그래서 억류돼 있다라고 주장하는 게 민변 측 주장이고요. 얼마나 북한하고 잘 통하냐면 이 종업원들은 민변 변호사를 만나길 거부합니다. 왜냐하면 신변 노출이 어쨌든 되면 북에 있는 가족들에게 피해가 갈까봐. 근데 이름까지 다 공개를 해버렸죠. 민변에서. 안 만난다 그러니까 국정원이 못 만난다게 한다면서 인신구제 신청을 합니다. 강제로라도 변호사를 만나야겠다. 그러면 인신구제 신청을 하려면 가족이 위임장을 써줘야 돼요. 변호사한테. 우리 아이를 대신, 내 대신, 부모 대신, 부모를 접견을 막을 수는 없으니까 부모 대신 접견을 해서 좀 도와줘라. 근데 부모가 다 북에 있잖아요. 인신구제 청구를 할 때 위임장이 필요하다 그랬더니 노길남하고 또 다른 놈이 한 놈이 가가지고 중국 교수입니다. 대학교 교수. 그 놈이 가족들 만나서 조선중앙통신에서 생방송으로 진행하고 있는데 거기서 사인들을 다 받아가지고 그 사인을 가지고 그 다음날 한국으로 갖고 왔어요. 이거 무슨 특급 특급 우편보다 훨씬 더 빠릅니다. 이게 북한하고 내통 안 하고 있겠습니까? 이런 애들이. 자, 마지막으로 김승교입니다. 지지난 방송에서도 몇 번, 앞으로도 계속 언급이 될 겁니다. 간첩단 사건, 일심회 사건을 변호했습니다. 마이클 장이라고 장민호, 지금 미국에 추방됐죠? 구 년인가 살고 추방이 됐습니다. 거기 가서 뭐 하냐? 미주 양심수 후원회라고 미주 좌익수 후원회를 후원하, 회장을 역임하고 있고요. 온갖 시국사, 시국 데모에는 다 나옵니다. 이끌고 있다고 보기도 하고요. 일심의 사건은 무죄 사건이 아니고요. 아, 오늘은 뭐 이거, 이건 자세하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렇지만 일심회는 반드시 자세하게 다룰 겁니다. 그 사건을 그러니까 인권이 침해당했다라는 걸로 무죄를 받은 놈입니다. 간첩이 아니다가 아니고 늘 말씀드리지만 인권이 침해받았다, 포승줄로 묶여 있었다, 뭐 이런 걸로 아주 악독한 놈이고요. 이놈 때문에 윤기진의 민권연대가 생겨난 겁니다. 그 민권연대 홈페이지에 가면 아직도 김승규의 정신을 이어받아 뭐 우리의 김승규 동지 이러고요. 죽었는데도 이 홈페이지에 여전히 올려놓고 있습니다. 이 변호인단이 이렇게 짱짱합니다. 대한애국당은 사실 지금 국회의원 한 명밖에 없는 일 인 정당이지 않습니까? 내부에 어떤 당직자라든지 조직이라든지 이게 완벽하게 돼서 좀 강력하게 서로 대처할 수 있는 부분이 없어요. 그냥 대변인 논평 정도밖에는 없습니다. 이럴 때 애국민들이 힘을 합해서 당사에 전화해라, 몰려가라 이런 게 아니라 어떤 방법이 좋을까 좀 연구하시고, 지금 우리가 잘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민족끼리 사이트 제가 얼마 전에 올려드렸던 것처럼 대한애국당 뭐 나부랭이들 하면서 엄청나게 욕을 해대요. 잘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조금 더 단결하시고 혹시 모르니 주위에 집회 시에도 꼭 혼자 다니지 마시고 두세 명이 연결해서 이렇게 다니세요. 어떤 사건이 어떻게 벌어질지 모르거든요. 이제 얘네 이 종북들이 전면전에 나서서 대한애국당과 조원진 의원을 공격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 행동대원들이. 이게 작은 사건이 아니에요. 경찰은 어떻게든지 묻어가려고 하겠지만 우리가 경찰한테 가서도 조직적으로 철저하게 수사하라고 뭐 가서 소리 지르라는 게 아닙니다. 애국당에 무엇이 필요한가 그걸 도와서 정말 이 엄청난 사건을 잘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가 더 앞으로 이 일을 계기로 훨씬 더 단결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 태극민들이 모두 다 단결해 나갈 수 있도록 하는 바람에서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자, 모두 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